안녕. 오늘 티니핑 맞추기를 해볼 거야. 있자, 내가 지금 엄마 폰으로 지금 하고 있어. 몇 개 푸는 게 좋을까? 유튜브 각을 위해서 최대한 많이 풀어보고 싶은데 30개, 50개는 너무 많다. 한 20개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뭐야. 얘는, 아, 나 얘는 알아. 아롱핑이야, 얘. 어? 다롱핑이야? 아롱핑이랑 다롱핑이랑 다른 게 있나? 잠깐만. 아, 다르네. 뭐야, 나 아롱핑인 줄 알았잖아. 뭐야, 티니핑 마스터인 내가 이거 틀리다니. 아, 얘는 알지. 의사핑. 아, 의사핑 아닌데? 뭐였더라? 삐뽀핑? 구급핑? 간호핑? 뭐였더라? 삐뽀핑? 아, 뭐야, 삐빼야, 뭐야. 삐뽀핑. 오, 맞췄다, 맞췄다. 맞췄어. 얘는 웃고 있어. 싱글핑. 일리가 없고, 방글핑이죠? 얘는 공부핑이었나? 어, 뭐야, 공주. 갑자기 남자애가 공주핑이 되는 마법. 공부님이란다. <laughs> 공주님에 너무 집착했어. 공주핑? 아니, 공부핑? 공부핑일까? 아니면은 똑똑핑일까? 공부핑? 똑똑핑? 똑똑핑? 아닐까? 똑똑핑. 왜냐면 애기들은 똑똑이라고 하지 않을까? 뭐 공부라는 글자를 모르지 않을까? 똑똑이라는 글자를 좀 알 것 같은데? 똑똑해 이러면서. 오, 맞췄어. 얘는 뭐든지 다 알아서 아라핑이래요. 얘는 알아. 나 아라핑은 알아. 어? 얘 뭐였더라? 약간 눈이 귀찮아 보여. 귀차니즘핑? 일리가 없고 초록핑? 물음표? 아, 아니겠지. 뭐지? 아, 기억났다. 토닥핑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 토닥핑. 넘겨. 정답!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어디 좀 갔다 올게요. 예, 저 왔어요. 이번엔 이거 해볼게요. 이거 덜덜핑이잖아. 근데 여러분, 제가 아까 시험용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봤거든요. 푸는데 이게 나와갖고 풀어보자 하고 덜덜핑이라 했는데 틀렸어요. 꽁꽁핑이라네.
꽁꽁핑. <laughs> 이름 참 어렵다. 애기들이 꽁꽁을 알까? <gasps> 얜 딱 봐도 그거네. 공주핑. 뭐 나르핑이야? 왜 나르핑이야? 아, 나르시즌. 나르시즌. 얘는 요거핑. 얘는 알아. 요거핑. 요거핑. 얘는 뿌우? 아닌데? 무슨 뭐냐. 삐삐핑? 뭐였더라, 얘? 아, 맞춰야 되는데. 경찰핑 해요. 모르겠다. 아는 앤데. 아, 꼼빠핑. 아, 아는데. 얘는 딱 봐도, 아, 잠깐만. 얘도 기억 안 나는데? 아, 잠깐만. 이거 시즌 지난 거라 기억이 안 나. 나 시즌 5는 진짜 잘하거든. 이따가 시즌 5 영상도 올려야겠다. 얘는 일단 기억 안 나. 화재핑? 불나핑? 소방핑? 삐용삐용 소리 나잖아. 삐용핑. 어, 잠깐만. 뜨거핑? 어, 잠깐만. 뜨거핑일 것 같은데. 왜냐면 애기들이 화재를 뜨거 뜨거라 하잖아. 뜨거핑? <gasps> 맞췄다. 우와, 나 이거 모르는 건데. 어, 잠깐만. 이거 너무 쉽잖아. 초롱핑. 우리 집에도 있는 거라고. 이건 너무 쉬워. 초롱핑, 초롱핑, 나나핑. 나나핑 요구르트도 저번에 옛날에 많이 마셨다고. 어, 잠깐만. 샌들핑은 절대 아니겠죠? 샌드핑이겠죠? 얘는 풍선을 뿌뿌 불어서 뿌뿌핑. 정답. 얘는 하케, 아니 잠깐, 하케핑. 하케핑. 잠깐 어디 쪽 갔다 올게, 잠깐. 자, 다시 왔어요. 어? 얘 하케핑. 아, 나 맞춤법을 틀렸어. 아, 진짜. 눈코핑? 어, 맞췄다. 얘 코자핑. 어? 아니, 나 제대로 입력했잖아. 얘 패션핑. 패션핑. 패션핑이야? 맨날 얘 패션 패션 이러는데? 왜 패션핑이야? 얘 초코핑. 초코핑! 야, 너무 아깐데? 아, 잠깐만. 짜증나서 이제 다른 영상 찍어야겠다. 벌써 시간 엄청 많이 지났어요. 안녕. 다음 편에서 만나. 뿅.